여러분, 이제 위고비 마운자로도 보험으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질병관리청 발표에 의하면 대한민국 성인 열 명 중 여섯 명 이상 약 이천이백구십오만 명이 당뇨병 관리가 필요한 당뇨관리의 시대라고 합니다. 당뇨병은 고혈압 다음으로 진료비 지출이 높은 국민병이 되었지만 그동안 보험 사각지대였죠. 하지만 A사가 이 판을 완전히 뒤집었습니다. 당뇨병 진단 초기부터 합병증까지 전 과정 보장은 기본, 무엇보다 가장 큰 관심을 받는 이유는 바로 위고비, 마운자로 같은 고가 지엘피 원 계열의 약물 처방까지 보험으로 보장받을 수 있게 되었다는 점입니다. 이 보험은 단순한 당뇨보험이 아닙니다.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등 당뇨와 연관된 만성질환 특약까지 함께 구성 가능해 당뇨 예방 및 관리의 실손 대체제로 떠오르고 있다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A사 당뇨보험의 위고비, 마운자로 특약, 즉 지엘피 원 특약과 간편 가입 조건, 그리고 삼만 원대 추천 설계안까지 보여드리면서 소비자 입장에서 정말 가입할 만한지 체크해드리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가족력이 걱정되거나 비만으로 당뇨 위험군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먼저 A사 당뇨보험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보장 내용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존에는 당뇨병을 보장하는 보험이 있기는 했습니다. 하지만 A사는 경증부터 합병증까지 보장하면서 기존 당뇨보험보다 보장을 강화하고 유병자도 간편 가입이 가능하도록 변경해서 접근성을 높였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특히 유병자 간편 가입을 보시면 최근 입원, 수술, 진단 여부 등 간편 가입형 질문과 당뇨병 관련 진단 및 치료 이력 여부만 확인하면 가입이 가능할 정도로 간편해졌습니다. 이런 장점들을 살려서 가입하면 보험료는 얼마인지, 보장 내용은 어떤지 확인해보기 위해 추천 플랜으로 예시 설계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십 대 여성 기준 이십 년 납입 구십 세 만기 기준으로 설계를 했고요. 보험료 먼저 보여드리면 삼만 육백십일 원으로 삼만 원대로 준비가 가능한 당뇨보험 플랜입니다. 주계약은 당뇨병 질환 사망보험금으로 삼백만 원 설정했습니다. 사실 주계약이지만 중요도가 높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넘어가도 될 것 같고, 바로 다음 담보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만성 당뇨병 합병증 및 후유증 보장 특약입니다. 가입금액 천만 원 설정을 했고, 구성은 만성 당뇨병 합병증으로 진단이 확정되었을 경우 최초 일 회 안에 백만 원, 질병으로 인한 실명으로 진단이 확정되었을 경우 최초 일 회 한해서 최초 진단 확정일로부터 매년 진단 확정일마다 최대 십 년간 백만 원, 질병으로 인한 발목 이상 하지절단으로 진단이 확정되었을 경우 최초 일 회 한해서 최초 진단 확정일로부터 매년 진단 확정일마다 최대 십 년간 백만 원, 급여 혈액 및 복막투석 치료를 받은 경우 연간 일 회 한도로 백만 원, 치료를 위한 필요 소견을 토대로 급여 씨알알티 투석 치료를 받은 경우 연간 일 회 한도로 백만 원 지급받으실 수 있는 특약입니다. 다음으로 진단비 구성부터 볼 텐데요. 당뇨병 진단 특약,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와 구 퍼센트 이상 두 가지로 각각 삼백만 원씩 구성을 했고, 당뇨병 및 삼 대 질환 진단비 암뇌 심장으로 구분해서 각각 천만 원씩 구성을 했습니다. 이 특약은 당뇨 또는 암, 뇌혈관, 심장질환 중 첫 번째 진단 시 백만 원, 이후 다른 질환 추가로 발생하면 천만 원 추가 지급되는 구조인데요. 굳이 필요할까 싶겠지만 함께 구성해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에 게시된 내용을 보면 외국의 권위 있는 역학 연구에 의하면 당뇨병은 췌장암, 대장, 직장암, 유방암, 간암, 자궁내막암, 방광암, 전립선암의 위험을 높인다고 하며, 우리나라 연구에서도 남성의 식도암, 간암, 대장직장암, 여성의 췌장암, 유방암, 간암, 자궁암 위험이 높다고 밝혀졌다. 이후 여러 나라의 다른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잇따라 이제 당뇨병과 암 사이의 관련성은 정론이 되었다고 합니다. 당뇨병 환자일수록 암 위험도가 더 높다는 건 연구가 여러 나라에서 발표된 만큼 암, 뇌, 심 삼 대 질환 보험의 보조 역할로 함께 구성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암 진단비에서는 기타 피부암, 대장점막내암, 초기 유방암, 초기 갑상선암이 제외되기 때문에 너무 이 특약에만 의존하지 않고 암보험을 따로 잘 구성해 놓는 게 좋겠죠. 다음으로 치료비 구성을 보겠습니다. 당뇨병 주요 치료 보장 세 가지를 구성했는데요. 인슐린 치료 자금, 급여 당뇨병 질환 약물 치료 자금, 당뇨병 관련 주요 질환 수술 자금 각각 오백만 원씩 구성을 했습니다. 먼저 인슐린 치료 자금에서 말하는 인슐린 치료란 당뇨병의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영구적인 인슐린 투여가 필요하다고 인정된 경우로서 인슐린을 지속적으로 투여받은 경우를 말하고 최초 일 회 보장합니다. 다만 경구용 또는 주사용 제제 등의 혈당 강하제 치료, 정맥주사, 지엘피 원 수용체 유사체 등 비인슐린 제제 치료, 외상 또는 급성질환, 수술 등과 같은 이유로 일시적인 인슐린 치료를 받는 경우는 보장에서 제외됩니다. 그리고 급여 당뇨병 질환, 약물 치료 자금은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는데요. 당뇨병 질환의 직접적인 치료를 목적으로 급여 당뇨병 약제를 연간 구십 일 이상 처방하는 경우에 보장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혈당 강하를 목적으로 하는 경구용 약제나 인슐린 제제, 에스지엘티 이 억제제 등 당뇨병 치료에 사용되는 다양한 의약품들이 포함되겠죠. 그리고 당뇨병 관련 주요 질환 수술 자금은 당뇨병 관련 주요 질환으로 진단이 확정되고 보험기간 중 그 치료를 직접적인 목적으로 수술을 받았을 경우 안과 질환과 안과 질환 외로 구분해서 일 회당 십만 원, 백만 원씩 지급하는 특약입니다. 그리고 가장 궁금하실 특정 당뇨병 지엘피 원 처방 보장 특약과 이형 당뇨병 비급여 특약입니다. 많이들 이용하시는 위고비와 마운자로가 지엘피 원 약물에 해당하는데요. 각각 백만 원씩 구성했고 이 특약은 최대 구십 세까지 갱신 가능한 갱신형 특약입니다. 먼저 처방보장 특약은 당뇨병으로 진단이 되고 그 치료 목적으로 급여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를 처방받았을 경우 최초 일 회안으로 보장하고, 이형 당뇨병 비급여 특약은 이형 당뇨병 진단 확정 이후 상급병원에서 치료 중 비만에 해당되어 치료 목적으로 비급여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 처방 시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만 수술 자금 삼백만과 당뇨병 질환 연속 혈당 측정기 비용 지원 특약 이십만 원을 구성했는데요. 각각 갱신형 특약으로 연간 일 회 한도로 보장하고 보험료가 오십삼 원, 팔 원 등으로 저렴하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아 함께 구성해드렸습니다. 보장 내용까지 전부 살펴봤는데요. 과연 이 상품 소비자들에게 메리트가 있는지 설계사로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장점은 분명히 있습니다. 당뇨병 진단 직후 약물 치료부터 입원, 수술, 응급실 내원, 합병증과 후유증 관리까지 생활 속에서 자주 발생하는 의료비도 함께 보장해 현실적인 치료비 보장부터 지엘피 원 처방 등 약물 치료, 당뇨병과 연관이 깊은 비만, 고혈압, 고지혈증 등 만성질환 보장까지 선택해서 구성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장점이지만, 당뇨병은 생활습관 개선으로 충분히 관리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니즈가 없으신 분들은 굳이 당뇨보험을 준비하시기보다 삼만 원으로 다른 치료비 보험이나 암내심 보험 같은 더 중요한 보험의 보장을 강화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물론 비만이나 유전에 의해 발생하기 쉽고 대한민국 국민의 육십삼 퍼센트 이상이 관리 대상일 만큼 흔한 질병이 당뇨인 만큼 니즈가 있다면 추천드리지만, 가입하더라도 최대한 가성비 있는 구성으로 가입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저희 보알남팀에서는 소비자분들에게 불필요한 보험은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론 가족력이나 니즈에 따라 필요성은 달라지지만 개개인 맞춤형 플랜으로 꼭 필요한 보험만 최대한 가성비 있게 구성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나한테 딱 맞는 보험 설계가 필요하다면 댓글에 링크로 연락주세요. 한 분 한 분 꼼꼼하게 도움드리겠습니다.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